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 일 제삼백육십이 차 감람산 기도회 묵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늘의 기별을 김길형 목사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김길형 목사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삼백육십이 차 감람산 기도운동 기도에 참여하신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에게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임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믿음, 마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보자라고 하는 믿음, 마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보자. 믿음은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직 성경을 진리로 여기고 그 말씀 위에서 당당히 생활하는 것, 걷는 것, 사는 것이 곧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을 정의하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성경이 내리는 믿음의 정의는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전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성경은 믿음을 철학적으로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기능적으로 정의했습니다. 즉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말하지 않고 믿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를 말하지 않고 믿음이 있다는 것을 전제한 후 그 믿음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들의 믿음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또 어떤 수단을 통해 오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성경 말씀, 즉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믿음은 활동하는 믿음으로 기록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함으로 하나님께 불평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불뱀들을 보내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뱀에 물린 자들을 위해 치료법을 모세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때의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 모세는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순종했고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 살리라, 쳐다본즉 살더라. 또한 신약 성경에서 주님은 구원을 얻는 방법에 대해 청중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방법은 바로 믿음이. 그분은 바로 민수기의 사건에 대해 이렇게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는 것과 믿는 것이 바로 동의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나오는 놋뱀을 쳐다보는 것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즉 보는 것이 믿는 것이요, 믿는 것이 바로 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육신의 눈으로 보았지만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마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인간의 마음이 구원의 하나님을 보는 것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주의 여종은 주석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구리뱀을 든 것은 이스라엘에게 중대한 교훈을 가르치시기 위함이었다.
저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구원의 길에 대한 저들의 신앙을 나타내어야 하였다. 저들은 살기 위하여 바라보아야 하였다. 이는 하나님께서 간합하실 저들의 신앙이었고 그 뱀을 바라봄으로써 저들의 신앙을 나타내었다. 하이프는 다시 연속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죄의 치명적 결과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구원의 길로만 제거될 수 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높이 쳐들린 뱀을 쳐다봄으로 생명을 구하였다. 그 쳐다봄은 믿음을 의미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저들의 회복을 위하여 준비된 방법을 의지하여 생명을 구하였다. 그처럼 오늘날 죄인들도 오늘날 죄인들도 그리스도를 쳐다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보는 것, 믿는 것이다. 믿는 것, 보는 것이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에 이렇게 내가 눈을 들어 주무의 손을 바라 우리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기다리나이다. 하늘의 은혜를 구하는 시편 기자는 은혜의 하나님을 직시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시선은 은혜를 받을 때까지 그분에게서 떨어지지 않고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도 언제나 하나님을 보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에게 무리에게 주니라고 기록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음의 눈으로 항상 성부 하나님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그분의 사역이 가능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는 것이 바로 그분의 능력의 비결이었음을 우리 모두는 깨달아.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도 이렇게 기록해서 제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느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이 주는 교훈의 큰 줄기는 우리를 위해 잘 요약된 곳, 즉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삶의 경주를 하라고 가르치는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바라보는 것이라고 우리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이시여, 믿는다는 것은 내 마음의 관심을 끊임없이 예수님께 향하는 것임을 확신하도록 하십시다. 그러므로 믿음, 즉 마음의 눈을 들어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는 것이고 그 시선을 평생토록 유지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통해 그리스도께 고정하도록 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중요한 의지적 행위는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보겠다는 의도를 확고히 굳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의도를 우리의 선택으로 여겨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덕목 중에서 가장 자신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덕목입니다. 믿음은 본래 자신의 존재를 거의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앞에 있는 모든 것을 볼 수는 있지만 자신을 보지 못하는 믿음은 시선은 바로 그 몰두할 뿐 자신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동안에는 자신을 절대로 보지 않게 되는데, 이렇게 자신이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나 또는 우리의 자신의 영적 삶에 있어서 자신을 깨끗하게 해보려고 엄청 몸부림쳤지만은 거듭거듭 실패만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평안을 얻는 방법은 자기의 영혼을 뜯어 고치는 그 노력을 중단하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때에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 자신에게서 그리스도에게로 시선을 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공로로 인정받을 수 있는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공론 오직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있음을 끊임없이 마음의 눈, 우리의 시선을 끊임없이 재조정하게 우리에게 맞추어진 초점을 바꾸어 오직 하나님께로 바꾸는, 맞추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안을 보지 않고 밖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모든 부분들이 믿음에 따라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내면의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응시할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자비로운 눈길뿐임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하갈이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 광야에서 헤매일 때 그가 했던 것, 내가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는 그 고백처럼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밖을 바라보는 영혼의 눈과 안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주칠 때 여기에 거룩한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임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보는 것이 믿음이므로 믿음은 특별한 장치나 번잡한 종교적 절차 없이 믿음이 언제나 때때로 우리의 우리가 사는 기계는 고장이 나거나 분실될 수도 있습니다. 또 받아놓은 물은 새서 없어질 수, 또 기록은 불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 건물도 불에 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은 인간의 마음에 박혀 있는 것으로 기계적 고장이나 사고에 취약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의 문제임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음으로는 우리는 심리 밖에 있는 것도 얼마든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그분께만 복족하겠다는 마음만 확고하다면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오직 그분만을 바라볼 수 있음을 확신하는 기도의 동역자 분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내면의 눈이 언제나 하나님을 응시하는 습관으로 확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 속에 부합되는 영적 생활로 발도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대의 소망 칠백칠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았을 때 니고데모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고 그 밤에 감람산에서 하신 그분의 말씀을 회상하였다. 그리스도께서 무덤에 누워 계시던 그 안식일에 니고데모는 깊이 생각할 기회를 가졌다. 이제 밝은 빛이 그의 심령을 비추었다. 자신을 사는 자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기도와 죽어가는 강도의 간청에 대한 그분의 대답이 학식 마른 이 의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다. 다시 그는 고민 중에 계신 구주를 바라보았고 정복자의 말처럼 다 이루었다는 마지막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는 다시 흔들리는 땅과 어두워진 하늘과 찢어진 휘장과 터진 바위들을 바라보았다. 그리하여 그의 믿음은 영원히 굳게 확립되었다. 제자들의 희망을 무너뜨린 바로 그 사건이 요셉과 니고데모에게는 예수님의 신성을 확신시켜 주었다. 그들의 공포심은 확고부동한 신앙의 용기로서 극복되었다. 네, 시대의 소망 칠백칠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감람산 기도운동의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는 자가 되십시다. 때때로 우리가 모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지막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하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강풍의 파도 위를 걸을 때 그가 실패함으로 따랐던 것처럼 오직 구주에게서 시선을 돌리면 잠시라도 실패하고 위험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처럼 우리 믿음으로 우리의 눈을 끊임없이 예수님께 고정함으로 능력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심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직 힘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끊어지지 않는 접촉을 유지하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믿음, 마음의 눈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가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주님을 바라배옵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그 은혜와 자비하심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감람산 기도운동에 기도에 참여하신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간구하는 기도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드린 기도, 광명교회와 이미진 집사님을 위한 기도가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축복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J 형제를 통해 K 대학원에 입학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자라난 우리 모든 젊은 형제들 다니엘과 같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이 말씀에 순종하며 신앙을 끌어가는 믿음의 형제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대학과 대학원 시험에 응시하고자 준비하는 주의 젊은 형제들, 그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부디 하나님께 충성된 젊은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도 믿음 마음의 눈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